힘 좀 줬습니다, 오랜만에.
사 연속 때 해볼게요. 아.
저희 일요일날 만나요.
오, 일찍 오셨네요? 일찍 오셨어요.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요? 힘 좀 줬습니다, 오랜만에. 포인트 타이? 별로요? 그러니까 딱 시상식에 맞는 타이를 들고 왔는데. 아, 이제 대충 이렇게 들리잖아요, 대충. 확, 뭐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 먼저 대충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볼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팬들한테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혹시나 해가지고 머리 좀 하고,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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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나 수상이 될 수도, 혹시나 혹시나 그 있잖아, 또 혹시나 탈까봐 또 루틴을 지켜야 되니까 똑같이 작년이랑 똑같이 하고 있으면 상이라도 줄까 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입고 왔어. 장모님이 사준 이거 넥타이여가지고 잘 될까 싶어가지고. 아, 아 가스공사 잘생긴 현우.
저희 일요일날 만나요.
아, 맞네.
좋은 경기 서로 네, 안 다치고.
안 다치고 재밌는 경기 할 수 있도록.
네.
두호 두호 우리 두호도 찍어주세요.
야, 너 이번에 받으면 삼 년 연속 아니야? 와, 이번 또 받겠네.
아이, 뭘 해봐야 알죠.
야, 축하한다, 미리.
해봐야 알죠.
어, 너 형한테 좀 잘하고. 어, 항상 네가 언제 잘했어?
나 형한테 해야 잘하잖아요. 지금까지 형
뭘, 뭘 잘했는지 얘기해봐. 근데 말은 못하지. 됐어, 그거 여기까지.
어, 말을 <laughs>
어, 됐어, 여기까지.
저걸 지금 보여주면 어떡해. 저걸 지금 보여주면 어떡하냐. 네, 계속해서
아,
스포 미리 해주면 어떡해. 만약에 스포 했는데 나 안 주지 도망갈 거야. 시상 안 받고 도망갈 거야 진짜.
뭘 서빙한 거요? 뭘 서빙? 지금 서빙한 거 같은데 느낌.
오자, 오자마자 성현이 시원하게
왜 축하해 축하해.
멋있지 않아요? 저거 찍어주세요. 어, 입어보고 싶어요. 아, 해보고 싶어. 근데 진짜 내가 엠브이피를 탄다 그러면은 도전하죠. 사 회 연속 때 해볼게요. 아, 아 근데 이제 삼 회도 안 받았는데 뭘 사 회 연속이에요. 삼 회도 열심히 노력해야 받는 거예요. 아, 분량 뽑았다 이제. 그죠? 내가 얘기 많이 해가지고 분량 뽑았어. 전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좀 강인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좀 과묵한데 일부러 방송 분량 뽑으려고. 아, 이제 그만할 거예요. 말 그만 시켜주세요. 사실 말 시킨 거 아니고 내가 한 건데. 아이씨, 유튜브에 너무 욕심내는 것 같아. 한번 좀 주세요. 뭐.
오케이, 인정. 다 봤어요. 큰 힘이 됐어 아주. 진짜로. 나 그렇게 많이 다룰 줄 몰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요즘 말 많이 한다고요?
분량 뽑 형, 형이 지금 관심 없으셔가지고 제가 분량 뽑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 그 여기서 그랬어. 형은 내일 개 뽑을 거라고. <laughs> 형 혼자 내일 만들어내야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페어플레이 허훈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페어플레이 허훈이라고 합니다.
너 페어플레이야?
네, 페어플레이.
진짜로? 진짜로?
안녕하세요. 네, 안양 케이지씨 때 해줬잖아요, 내가.
그러니까. 아, 아, 그래 인터뷰 내가 너 얘기했잖아.
네, 안양 케이지씨 때 주먹 쳤잖아요, 우리.
<laughs> 페어플레이 허훈이 헤어로 다니는 게. 야, 최고다, 최고. 어, 웅이랑 또 해야 되는데 또 그거. 웅이한테 물어봐야겠다. 작년 웅이가 나한테 파이터라 그랬거든. 어, 뭐냐? 버스, 버스, 버스 타임, 버스 타임, 버스 타임, 버스 타임. 얘도 나 또 당당히 얘기해야 돼.
한 십 년간 최우수 수비.
아, 그러니까 올해 어땠어?
그냥 해. 그냥 해.
<laughs>
먼저 삼 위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입니다.
삼 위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다섯 명의 선수를 발표드리겠습니다. 이 오벌상 수상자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문성곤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받을게요. 역시 트로피와 꽃다발 수상 소감 들려주시죠.
더 잘하라는 뜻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최우수 수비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문성곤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문성곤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 어렵잖아요.
그럼요.
네.
우선 저를 믿고 경기를 뛰켜주시고 맡겨주신 단장님, 저희 코칭 스태프, 선수단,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감사하다고 하고 싶고요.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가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더 노력해서 좋은 결과 좀 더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웅이가 저보고 파이터라고 그랬는데요. 올해는 웅이가 십 년 동안 받으라고 해가지고 더 노력해서 장기 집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스트 파이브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전성현 선수.
마지막으로 전성현 선수죠.
자, 밝은 미소로. 네.
제가 프로 데뷔하고 처음 받는 상인데 이렇게 의미 있고 영광스러운 상을 받아서 너무 기쁘고 감사드리고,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거는 저희 팀 선수들과 스태프, 코치님, 감독님께 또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또 앞으로 매년 열심히 해서 발전하는 선수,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고 한 번 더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너무 진짜 행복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준 저희 팀 동료들과 스태프, 코치, 감독님께 너무 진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긴장 너무 많이 했어.
마지막에 좀 긴장 갑자기 조금 올라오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시즌 갔다 와서 시간 투자를 많이 했어요. 슈팅 연습하는 걸. 근데 남들보다 한 뭐 시간 몇 시간 나와서 같이 이제 동현이랑 승희랑 같이 했는데 조금 아쉬워요. 저만 이렇게 좀 빛을 보는 것 같아서. 진짜 동현이도 그렇고 승희도 같이 셋이서 너무 열심히 했었는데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 될 것 같아요, 동생들.
뭐 마찬가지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또 더 좋은 성적이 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아쉬움은 좀 플레이오프 때 좀 떨쳐버릴 수 있도록 더 해봐야죠.
경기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수비가 이제 어, 미스가 나고 이러면은 성곤이가 많이 도와주는 부분도 있고, 또 제가 또 공격에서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면은 동료들이 찬스가 난, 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열심히 뛰어, 뛰어다니려고 하다 보면은 성곤이도 찬스 나고 그러는 부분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서로.
성현이 형 덕에 슛을 많이 넣을 수 있었고 제가 약한 부분을 성현이 형이 메꿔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서 뭘 잘 모르겠지만 뭐 동료들한테 한다고 사야죠 뭐.
저도요.
네.
<laughs>
음, 매 경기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힘을 내면서 열심히 뛰어서 조금 아쉬운 성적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삼 등이라는 경기력을 마쳤어요. 플레이오프 때는 어제 희종이 형이 팬, 팬들 앞에서 얘기했듯이 고기도 먹어본 놈들이 먹어본다고, 예, 저희는 자신 있으니까 또 플레이오프 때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 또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